일본에서 뭐 몇백억 투자를 했는데 그만큼 이제 수익이 안 나니까 스톱을 한 거.
한 편의점 조사에 따르면 지난해 수입 맥주 매출 비중 가운데 가장 높은 30%를 차지했지만 9월엔 1.5%까지 추락하며 10위권 밖으로 밀려났습니다. 토요타와 혼다, 닛산 등 일본 수입차 역시 1년 전과 비교해 판매 실적이 많게는 90% 가까이 줄었습니다.
最初の許可が下りてないですね。
影響はないんですか？
ありますね。物産に関してはゼロですから、輸出は。つまり、売り上げも。
액체 불화수소를 생산하는 모리타 화학의 경우 최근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 오사카 무역관에 생산 라인을 한국으로 이전하고 싶다는 의향을 은밀히 전달했다고 정부 보고서는 전했습니다.
申し上げられませんね。
うん。
ノーコメントですね。はい。
可能性も全くないわけでもなく。
いや、ノーコメント。
대표적인 불매 대상이었던 유니클로의 경우 최근엔 겨울 시즌 일부 제품이 오프라인 매장에서 완판 매장보다 온라인 주문 고객이 더 많은 건 사실이라고 밝혔습니다. 일본산 선호가 강했던 일부 제품은 온라인에서 구매하는 이른바 현상도 시작됐습니다.